30일 더불어민주당 김동연 경기도지사 후보는 파란 30일 대장정의 일환으로 가평 잣골시장을 방문해 막바지 선거 유세에 나섰습니다. 이날 김 후보는 파란 30일 대장정을 진행한 이유가 31개의 시군의 경기도민을 만나며 많은 이야기를 듣고 답을 드리기 위해서 시작했다고 전했습니다.
저는 어제부터 파란 30일 대장정을 시작했습니다. 자세 낮추고 눈높이 낮추고 가슴은 열고 귀를 열고 많은 이야기 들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제 손을 붙잡고 우시더라고요.
김 후보는 송 후보와 함께 가평 군민들을 위해 GTX-B 연장과 국제한류문화센터 건립 등 두 가지의 대표 비전도 제시했습니다.
첫 번째는 GTX-B 연장입니다. GTX-B 연장이 되면 가평에서 서울까지 30분 거리에 교통 편리, 출퇴근길을 여러분 확보하게 되는, 여러분의 교통 문제를 해결하는 결정적인 저와 우리 송기욱 후보의 공약이 될 것입니다. 이와 동시에 국제한류문화센터 건립 꼭 우리 송기욱 군수 후보와 함께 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 김 후보는 경기도지사는 비리가 많은 사람이 아닌 청렴하고 깨끗하고 정직한 사람을 뽑아야 한다며 자신을 뽑아달라고 간곡히 호소했습니다.
여러분, 경기도지사는 말 잘하는 말꾼, 말만 번드는 말꾼, 남의 대변인 역할을 해주는 그런 말꾼이나 또는 특혜층, 특권층, 낙하산 인사, 전관예우, 그것도 모자라서 심지어는 입사, 특혜, 청탁, 비리 이런 사람 뽑아야 되겠습니까? 김동연, 그리고 34년 공직생활 동안 청렴하고 깨끗하고 정직하게 한 사람, 10억, 20억, 30억 주겠다는 전관예우 모두 다 거절하고 오로지 청렴과 정직함으로 살아온 저 김동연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희는 아주 절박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여러분, 저희는 여러분의 한 표가 너무나 절실합니다.
최근 여론조사에서 접전 또는 혼전, 박빙이라는 소식에 대해 김 후보는 반드시 이기겠다는 의지를 직접 표명했습니다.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네, 지금 접전 또 혼전, 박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저는 제 실력과 제 역량과 진정성 그리고 정직함과 청량함 그런 것으로 지금 도민 여러분들께 지금처럼 정정당당하게 말씀드려서 지지받도록 하겠습니다. 일로서 성과로서 입증해온 사람, 모든 전관예우 다 거절하고 청렴하고 깨끗하게 하고 정직하게 산 사람, 그리고 이번 파란 30일 대장정에서 보여줬다시피 정말 진정성 가지고 도민들에게 다가가는 사람 반드시 평가하시고 지지하시라고 믿기 때문에 반드시 승리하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날 김 후보는 남은 시군을 쉬지 않고 끝까지 완주하여 모든 도민들에게 자신의 비전을 보여드리겠다며 강력한 의지를 내세웠습니다. 브레이크뉴스 김현우 기자입니다.